둘째, 이 질문을 더 정확히 표현하면 어떻게 행하여 영생을 상속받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니 이 질문을 하는 사람은 율법을 잘 지키는 유대인으로 질문 자체가 자기 자신을 공격하지 못할 정도로 경건하게 사는 사람이라는 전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율법교사는 자신의 정당성을 과시하고 싶어 했습니다. 신흥 세력의 중심인 예수라는 랍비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것이죠. 게다가 예수님의 인정으로 자신의 정당성을 증명할 수 있다면 큰 명예나 사회적 이익을 얻을 수 있으니 이 대화가 성립하는 것만으로 교사에게 큰 유익이 될 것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교사보다 한 수 위의 언어 스킬로 질문의 방향을 바꿔버립니다. 이 질문은 열린 결말로 끝납니다. 수천 년이 지나 우리가 마치 율법교사의 입장이 되어 예수님에게 나의 유익이 되는 기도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님, 제가 이렇게 하면 영광 받으시죠? 저에게 이렇게 허락해 주시면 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겠습니까? 이 질문은 우리에게 약속된 미래의 은혜를 놓고 은혜를 베푸신 예수님에게 협상하는 꼴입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는지 저는 잘 알아요. 이 교사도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선택받은 백성은 영생을 받는다라는 자신의 명제 앞에서 나에게 영생이라는 축복을 하셔야 하는 이유를 늘어놓죠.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생을 받는다 라는 나름의 명제를 믿는 것처럼 말입니다. 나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에요. 나는 교회에 나가고 예수님을 주로 믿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질문자의 교만을 꿰뚫어 보세요. 그래서 고도의 대화 스킬로 질문의 방향을 바꿔버립니다. 이 스킬은 예수님께서 질문 받는 자, 피질문자로 시작했지만 질문하는 자, 질문자로 입장을 역전시킨 기술입니다. 이것은 굉장한 대화 스킬입니다. 질문을 받는 사람은 무의식 중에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하게 됩니다. 네라는 대답의 반복을 통해서 질문자의 요청에 무의식적으로 수용하게 되고 그 결과 대화의 판을 완전히 빼앗기는 고도의 대화 스킬입니다. 질문자가 바뀌면 결과적으로 질문자의 의도대로 대화는 흘러가게 됩니다. 대화 스킬 중에서 많이 사용되는 스킬입니다. 아무튼 이 대화의 본질은 율법을 지킴으로써 영생을 얻는 유대인의 정당성에서 율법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실질적 방향 제시로 바뀌었습니다. 다음 시간엔 예수님께서 고약한 질문자에게서 뺏은 영생의 자격에 대한 대화를 마무리 지어 보겠습니다.